안녕하세요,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남궁프로입니다. 자, 오늘 이 코나아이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자, 코나아이가 이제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된 이후에 지금 이제 신고가 86,000원을 갱신한 이후로 다시금 주가가 윗꼬리 달면서 조정을 받고 저 정도 주가가 하락세를 보여주다가 오늘 다시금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7%대 상승하고 지금 75,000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지역 예산으로 해가지고 지금 추가적인 2차 추경에 대한 내용이 나오게 되면서 지금 주가가 다시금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다시금 이제 이 구간, 매물대가 많은 구간을 윗고기로 달면서 지금 지속적으로 주가가 눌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렇다 보니까 지금 현 구간에서 계속 주가가 눌리고 있다 보니 우리 주주분들, 자, 지금이라도 내가 어느 정도 수익 내고 매도해야 되는 거 아닌가, 자, 아마 이런 생각하고 있을 텐데 이 매도할 타이밍은 아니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전체적인 추경에 대한 자, 주가의 반영은 아직 되지 않은 상태이고 6월 7월 해가지고 추경이 반영만 된다라고 한다면 주가는 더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 우리 주주분 현 구간부터 어떻게 대응에 따라가 우리 주주분들의 계좌 수익을 극과 극으로 변경시킬 수 있다 라고 좀 강조드리고 싶은 만큼, 자, 오늘 영상에서 우리 주주분들이 어떻게 좀 대응해야 되는지, 자, 전체적으로 분석하면서 정리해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서 우리 주주분들의 매매 전략으로서 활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제 큰 힘이 될 수 있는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지금 이 코나아이 같은 경우, 자, 최근에 지금 지속적으로 윗꼬리를 달면서 어느 정도 주가가 눌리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자, 최근에도 이제 도지형 캔들 아랫꼬리 달리고 윗꼬리 달린 식으로, 자, 계속 도지형 캔들과 지금 윗꼬리의 형태를 보여주고 있는데, 자, 우리가 이 매매 동향을 본다라고 했을 때, 자, 단순하게 생각해보면 지금 외인들과 기관들은 지속적으로 매수가 더 많은 상황이에요. 근데 이제 개인들이 어느 정도 물량이 빠지고 있다. 자, 주가가 지금 어느 정도 올라간 상태에서 투자 경고도 달았고 윗꼬리 달면서 주가가 눌리고 있다 보니, 자, 당장이라도 이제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게 되면서 어느 정도 투매가 나올 수밖에 없는데, 그 틈의 물량은 전부 다 지금 외인과 기관들이 받아주고 있다라는 점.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세력들의 입장에서 어느 정도 물량들을 다시금 매집하고 있는 그런 신호를 우리가 포착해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외인들 같은 경우는 지금 지속적으로 매수를 이어오고 있고, 자, 매도 같은 경우도 물량이 크지 않다라는 점. 자, 거기에 지금 사모펀드 같은 경우도 지속적으로 이루어주고 있다라는 점. 자, 이 부분을 보면서 우리는 아직 세력들이 물량이 빠져나가지 않았고 지금 더 추가적인 매집을 통해서 2차 추경에 대해서 주가를 더 이제 한 번 더 큰 상승을 만들어내고 탈출하기 위한 물량을 매집하고 있다라는 뜻으로 우리가 해석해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 만큼 우리가 단기적으로 분봉상으로 본다 하더라도 지금 최근에는 어느 정도 저점을 높여가면서 계속 추세를 올려가고 있는 상황인 거고요. 자, 그런데 의도적으로 지금 장 초반마다, 자, 지속적으로 해가지고 지금 세력들이 어느 정도 밑꼬리를 달면서 다시금 물량을 매집하는 흐름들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다는 점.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지속적으로 이 저점은 높여지고 있는 상황인 거고, 자, 이전 저점 구간이었던 이 지지 라인을 다시금 버텨주면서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다는 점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지금 물량을 이 구간에서 다 매집을 하고 다시금 큰 상승을 만들기 위한 자, 이제 2차 추경에 대한 본격화가 이제 시작되다 보니까 자, 이제 마지막 파동을 만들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다. 자, 왜냐하면 지금 이 정책주로서 자, 이 지역화폐 대장주가 바로 이 코나아이죠. 정책주로서도 이제 순환매가 돌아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제 이 지역화폐에 대한 정책들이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된다라고 하면 자, 다시금 이제 AI나 신재생 에너지나 이런 식으로 순환매가 이뤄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제 세력들의 입장에서도 물량 매집했던 거 한번 이제 다시금 큰 상승 만들면서 자, 뒤늦게 들어오는 이 수급들, 개인들의 수급들에게 이제 떠넘기면서 탈출할 확률이 너무나도 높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 주주분들, 개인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는 절대적으로 물량 털려서 안 된다라고 좀 강조를 드리고 싶고요. 자, 물론 의도적으로 위에서 이제 윗꼬리 달면서 누르는 이러한 형태들을 보게 되면서 당연하게 이제 공포로서 자, 더 이상 주가가 올라가지 못하고 이제 눌리는구나, 한 번 더 조정을 받고 떨어질 수도 있겠구나, 이러한 생각이 들 수 있겠지만 우리가 이 차트의 흐름을 보고 자, 수급의 움직임을 보고 추가적으로 호가 참고 상황까지 전부 다 실시간으로 파악할 수만 있다라고 하면 자, 당연하게 이 세력의 의도가 있다, 지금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하고 있구나, 이러한 흐름들을 우리가 파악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정확한 타점 잡아서 우리가 전략적으로 대응할 수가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정확한 타점 잡고 대응할 수만 있다라고 한다면 자, 우리가 저점 구간에선 다시금 분할 매수로서 추가적인 비중 늘어날 수가 있다라는 거고, 이제 마지막 파동이 나왔을 때는 고점에서도 자, 실시간으로 분석한 정확한 타점으로서 우리가 매도로서 탈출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 실시간 모니터링을 통해 가지고 우리 주주분들이 정확한 타점 잡고 전략적으로 대응해야 되는데, 자, 우리 주주분들 같은 경우는 본업이 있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분석하면서 대응한다는 게 너무나도 힘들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혼자서 대응하지 마시라는 거고요. 자, 위에 제 개인 연락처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이 위에 있는 번호 010-4674-9671번, 이 번호로 코나라고 두 글자 보내주게 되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분석한 자, 차트 흐름부터 수급 그리고 호가 참고 상황까지 전부 다 분석한 정확한 타점으로서 우리 주주분들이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되고 어디에서 매수해야 되는지 자, 정확한 가격으로서 자, 얼마 얼마 원으로 다 짚어드리면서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소통방이 있습니다. 이 소통방에서 제가 지속적으로 이 타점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고, 추가적으로 이 추경에 대한 부분들, 자, 이 척화폐 정책으로서 이제 재료들 나온다라고 하면 그 실시간 재료들까지도 바로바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반드시 간단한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답장 드리도록 할 거니까 이 소통방 입장하시면서 우리 주주분들 이 돈 되는 정보들 타점부터 재료까지 전부 다 받아가시면서 자, 최대한 수익 극대하시면서 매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 모든 정보 우리 주주분들을 위해 가지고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빠르게 보내주시면 되실 텐데요. 자, 무료인 만큼 저는 딱 한 가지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에게는 너무나도 큰 힘이 될 수 있는 바로 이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이 구독과 좋아요면 너무나도 큰 힘이 되니까 이 부분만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일단은 지금 이 지역화폐 정책주인 만큼 코나에 대해서 이제 정책들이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이 부분까지도 한번 좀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나왔던 게 지금 전 국민에 대해서 최대 50만 원까지 차등 지급을 하겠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생일분 소비 쿠폰으로 13조 원이 풀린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자, 일단 이 내용을 간단하게 좀 정리해드리자면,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 전 국민에게 25만 원 지급이 된 이후로, 자, 그 다음에 차등을 해가지고 일반 국민에게 25만 원 추가, 그리고 차상위 계층이나 한부모 가족에게는 자, 40만 원 추가로 지급. 자, 그리고 이 기초생활수급자 같은 경우는 최대 이제 50만 원까지 해가지고 차등으로 지급하는 방식으로 기존 전 국민 25만 원에서 추가로 늘려나겠다. 자, 이러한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죠. 자, 거기다가 이제 정확하게 확정은 되지 않았지만, 자, 소득 상위 10%에 대해서는 지금 10에서 15만 원가량 소랑으로서 지원을 하겠다라고 나오고 있는데, 자, 지금 이 추경 예산이 정확하게 통과된다 하더라도 지금 빠지는 거는 바로 이 소득 상위자, 이 소득 상위 10%에 대해서만 이 소랑을 지급 안 하겠다라는 얘기밖에 나오지 않고, 지금 일반 그리고 차상위 계층 그리고 한부모 가족 그리고 기초생활수급자에 대해서는 자, 지역화폐로서, 자, 지역사랑 상품권으로서 지금 민생회복 지원금을 지원하겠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고요. 자, 얘기가 나오는 건 지금 특정 지역 내에서 일정 기간 내에 사용할 수 있도록 지역 내 소비를 유도하면서 경기에 대해서 활성화를 극대화하겠다라는 의미로 지금 사용이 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렇다 보니까 지금 전 국민에 대해 가지고 대략적으로 평균 25만원에서 35만원가량 이 민생회복 지원금이 추가된다라고 하면 총 13조 원, 대략 이 13조 원의 금액이 풀린다라는 얘기죠. 자, 그런 만큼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제일 강력하게 밀고 있는 정책이 바로 이 지역화폐인 거고, 지금 마트 같은 경우도 지금 주말에 문을 닫으면서까지 이 시장 경제를 살리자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추경에 대한 부분은 너무나도 확정적으로 될 확률이 높다라는 거고, 자, 실질적으로 우리가 코나아이 같은 경우 재무 분석을 본다 했을 때도 2024년에 매출 감소에도 수익성 개선으로 순이익까지도 증가한 그러한 기업입니다. 자, 거기에 더불어 지금 이제 추가적으로 유동 비율, 부채 비율, 자기자본 비율 모두 양호한 상태고요. 이 전반적인 재무지표를 고려하게 되면 재무 건전성은 너무나도 양호하다라는 겁니다. 자, 단순히 지금 이제 정책주로서 이제 대선 테마주로서 엮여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이 간단하게 이 기업에 대한 부분을 많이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이 기업이 너무나도 탄탄한 기업이고 기술적으로서나 아니면 재무지표로서나 너무나도 상승에 대한 여력이 남아있는 기업인 만큼 지금 이번에 추가적으로 해가지고 이 지역화폐 예산에 대해서 추경 확정이 된다라고 한다면 당연하게 매출 회복이 훨씬 더 급격하게 증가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거기에 지금 이 유심 사태도 어느 정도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에 따른 실적 증가까지도 추가적으로 복합적으로 적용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자, 지금 현 주가 아직까지도 저평가되는 구간이고 더욱더 주가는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런 환경들이 조성이 되고 있다 보니 지금 세력들이 일부러 물량을 모아가고 있고, 자, 정책주로서 이제 어느 정도 순환매가 이뤄지기 전에 마지막 물량을 모으고 있는 과정이다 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현 구간에서 절대로 물량을 털어서는 안 된다는 거고, 지금은 우리가 홀딩부터 익절 전략까지 사용하게 되면서 좀 전략적으로서 대응할 필요가 있고요. 앞으로 이제 조정 구간이 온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반드시 분할 매수로서 추가적인 비중 늘리는 전략도 유효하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파동이 만들어지면서 주가가 상승세를 만들어질 때 다시금 전고점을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면 그때 이후에 우리는 추격 매수로서 비중을 늘리는 전략까지도 유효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 반드시 이 세력의 의도를 우리가 먼저 선제적으로서 파악하고 대응할 수만 있다라고 하면, 자, 이 수익 무조건 주주분들 전부 다 가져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자, 절대로 혼자서 대응하지 마시고요. 자, 반드시 이 위에 있는 번호로 코나 두 글자 남겨주셔가지고 이 정확한 타점들 받아가시면서 명확하게 대응 전략적으로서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런 만큼 제가 이 소통방에서 우리 주주분들을 위해 가지고 지속적으로 도움 드리도록 할 거니까요. 자, 이 소통방 입장하시면서 간단한 문자, 이 코나 두 글자 보내주시면 바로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우리 주주분들이 이 코나아이로 성공 투자를 읽어 가시는데 지름길로서 제가 같이 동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 지금부터 정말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어떤 선물이냐면 바로 세력주들의 매집 종목입니다. 지금 우리 국내장이 정말 많이 힘들다 보니까 손실을 보고 계신 주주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들 계실 거예요. 자, 하지만 우리가 이 주도주를 가져갈 수 있다라고 하면 큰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뭐 조선, 방산, 로봇, 원전 등등 많을 텐데 이러한 주도주들에서 수익을 보신 분들도 많이들 계실 거예요. 자, 하지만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접하는 그 시점에서는 보통 이미 주가가 많이 오르다 보니까 들어가기도 망설여질 거고 들어갔더라도 고점에 물리면서 손실을 보는 경우가 더 많으실 거예요. 자, 그렇다 보니까 제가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소개시켜 드린다는 거고요. 그래서 어떤 종목이냐면, 자, 증자 관련 종목들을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그래서 강력한 상승 파동이 예상되는 종목이고요. 저희가 지지 체크를 한 후에 바닥에서 매수를 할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목표 수익률 적어도 600% 이상 가져갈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국내 장세 지금 힘든 만큼 이 종목 받아가셔가지고 수익 크게 올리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참여 방법 간단합니다. 지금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4674-9671번 이 번호로 매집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이 종목 바로 오픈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미 매집은 거의 다 완료된 상황이고 호재 기다리면서 바닥 구간에 있는 종목인 만큼 지금 잡으셔야지 제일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거니까, 그런 만큼 수익을 크게 내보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주주분들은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종목 바로 오픈해 드리면서 브리핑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최근에 진행했던 종목들을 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한국첨단소재입니다. 이때 이 종목 우리는 권리락 직전에 잡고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1430원에 매수를 해가지고 11,600원에 매도를 했었어요. 자, 그러면 몇 프로가 상승한 거예요?
바로 800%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우리가 권리락 직전에 잡고 들어갔다라고 말씀드렸다시피 증자 비율 1대1이었어요. 자, 그러면 추가적인 물량까지 가져갈 수 있다 보니까 플러스 알파로 추가 수익까지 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1600%의 수익을 냈던 거예요. 자, 그런데 보시면 11월부터 1월까지 딱 두 달, 요 단 두 달 만에 이 수익을 냈던 겁니다. 자, 두 번째로는 또 셀리드가 있죠. 셀리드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7월 달에 들어가서 8월 달에 매도를 했어요. 1730원이었던 주가가 17,300원까지 올라갔어요. 그리고 보시면 증자 비율이 1대 0.55예요. 그렇다 보니까 수익 1000%에 추가적인 물량으로 인해 또 추가적인 수익까지 나오는 만큼, 자, 수익에 수익을 더할 수 있다는 게 이 증자의 장점입니다. 그리고 이 증자들은 특징이 있어요. 자, 무상증자던 유상증자던 정상적인 기업이라면 계획을 가지고 증자 계획을 세워요. 자, 한국첨단소재 뭐 때문에 올라갔나요? 양자 관련 섹터이기도 하고 이제 양자 관련해가지고 우리나라 국방 드론에 MOU가 체결이 되면서 그러면서 주가가 폭등을 했었죠. 그리고 셀리드도 마찬가지예요. 자, 셀리드 뭐 때문이었죠? 자, 코로나 백신이었어요. 코로나가 재유행할 때 코로나에 대한 특허가 호주 및 일본에서도 갱신이 되고 임상 결과가 굉장히 좋게 나오면서 국내산 코로나 백신에 대한 호재로 주가가 올라갔었어요. 자, 이렇다라는 거는 증자를 하기 전에 이러한 호재들이 분명하게 준비가 되어 있었다라는 거고요. 이 호재들을 알 수만 있다면 우리가 증자 전에 밀고 들어가서 큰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한 정보들을 제가 가지고 있다라는 거고요. 자, 그런 만큼 강력하게 상승할 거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종목들에 대한 브리핑 해드리면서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니까요. 위에 번호로 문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손실 때문에 좀 걱정이신 주주 여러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이 손실을 어떻게 복구해야 될지 좀 고민이 되시고 추가적인 종목에 대해서 매수를 하고 싶으셔도 여력이 부족하니까 좀 여력을 늘리고 싶어 하실 겁니다. 그래서 제 영상 하단에 보게 되시면 내려보시면 이렇게 더보기가 있어요. 이 더보기를 눌러보시면 제가 준비한 구독자들을 위한 이벤트가 있습니다. 이 이벤트 링크 눌러보시면 이 설문조사 창이 뜰 거예요. 자, 이러한 창이 나올 텐데요. 이 설문조사도 참여하셔가지고 혜택 받아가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참여 방법도 매우 간단합니다. 이 설문조사 창에서 자, 연락처 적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원하시는 무료 혜택, 자, 하단에는 원하시는 무료 혜택 그리고 구독자 닉네임, 사연 요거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원하시는 무료 혜택 중에서 뭐 자료라든지 타점이라든지 라이브 입장이라든지 단기 종목 추천이라든지 원하시는 대로 편하게 적어주시면 돼요. 자, 이거 다 하는데 2분도 안 걸리다 보니까 편하게 적어주시면 되시고 도움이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만 간단하게 적어서 이 설문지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혜택 받아가시면서 수익 내시도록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요. 자, 이 수익 내시면서 손실계좌 복구하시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분도 안 걸리는 이 설문지 바로 작성해 주시면 되시고요. 앞으로도 유익한 투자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